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철수 후보가 여론조사 경선을 제의한 지 이틀이 지났습니다. 아무런 진척이 없습니다. 안철수 후보 측에서는 협박하고 있습니다. 상임 선대위원장인 최진석 교수는 이것이 마지막 제안이라고 공갈치고 있습니다. 선대본부의 이태규 본부장은 2 내지 3일을 기다려보고 답변이 없으면 그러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겠다라는 식으로 또 다른 공갈을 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마디로 이것은 협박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윤석열 후보는 협박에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윤석열답지 않습니다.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 좌파 세력의 대공세, 그리고 북한의 한반도 안보 위협, 지금 이런 여론조사 경선 따위와는 비교가 되지 않는 더 큰 위협과 협박을 받을 것입니다. 대통령이나 큰 지도자는 그런 협박 속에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협박에 굴복하면 지도자로서 생명이 끝납니다. 국민이 왜 처절하게 윤석열 후보를 대통령 선거판에 불러냈는가? 좌파 세력이 만든 이 야바위 같은 세상을 바로잡아서 정상국가로 고쳐달라는 것입니다. 한국 사회, 한국 정치의 야바위 행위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여론조사 단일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몇 가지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일화라고 하는 것은 필요한 것이기도 하고 또 정치 상황에 따라서 원칙적으로는 그것도 사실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하지만 정치 현실이 그러하니까 단일화를 해서 상대방의 표를 많이 가져오기 위해서는 단일화의 방식이 제대로 돼야 됩니다. 어떤 비전과 철학, 가치 이런 것을 공유하는 커다란 틀에서, 그리고 단일화하는 방식이 상식과 원칙에 맞는, 정치 원리에 맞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돼야 됩니다.
단순히 비전과 이념 가치도 다르면서 권력을 나눠 먹기식의 이런 식의 땅 따먹기 단일화를 하거나 아니면 방식을 몇천 명에게 전화 여론조사로 물어봐서 결정을 하는 이런 식의 일종의 야바위식 이런 방식으로 하면 어느 후보를 지지했던 많은 유권자들이 실망하기 때문에 그 표가 단일화 후보에게 온전히 오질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윤석열 후보가 안철수의 표를 상당 부분 흡수하기 위해서는 이념, 가치, 철학 이런 것에 관한 공유의 커다란 큰 그림을 제시하고, 두 번째, 단일화의 방식이 이런 여론조사 야바위가 아니라 어떤 통큰 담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야 안철수 표의 상당 부분이 윤석열에게 옵니다. 그렇지 않으면 단일화를 해도 큰 효과를 거둘 수가 없습니다. 자, 그것이 1번이고, 두 번째, 안철수가 얘기하는 서울시장 오세훈과의 단일화 때의 방식, 적합도, 그리고 경쟁력 이런 것을 800명씩 두 개의 여론조사 회사가 총 3,200명에게 여론조사를 해서 시장 후보를 결정했던 것. 자, 그것도 사실 야바위 방식이지만 대통령을 뽑는 게 아니라 서울시장 후보를 단일화하는 것이고, 자, 그리고 두 사람의 지지율이 거의 비슷한 상황에서 단판이 힘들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어쩔 수 없이 그런 야바위 방식을 썼다고 칩시다. 자, 이번에는 대통령 후보입니다. 더군다나 정권교체 여론이 이렇게 높은 상황에서 야권의 단일화 후보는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사실상 대통령을 단일화로 뽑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일국의 대통령을 3,200명이 투표하는 것도 아니고 3,200명이 전화로 여론조사를 받아서 대통령을 결정한다? 이런 코미디 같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미국의 일부 주에서 어떤 정당의 공직 후보를 선출하는 데에 투표에 그 정당이 아닌 유권자들도 참여할 수 있게 하는 것, open primary라고 하는 것. 자, 이런 것들은 일단 다수의 그 정당이 아닌 다른 유권자들이 다수 참가를 해서 투표를 합니다. 투표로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3,200명이라고 하는 것은 여론조사 회사들이 표본을 제대로 정교하게 정하는 것도 알 수가 없는 일이고, 예를 들어서 보수, 진보, 남녀, 지역별, 세대별 이런 전화를 받는 이런 여론조사 이 대상자들의 표본이 현실과 맞게 설계된다는 보장도 없고, 전화를 받는 데는 즉흥적으로 결정을 하는 그런 측면도 있고, 한마디로 말도 안 되는 코미디 같은 야바위 방식입니다. 세 번째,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하지만 역선택, 지금 이재명의 지지율이 35% 내지 40%라고 봤을 때 전화를 받는 10명 중에서 3명이나 4명은 이재명 지지자들입니다. 그들의 상당수가 윤석열보다는 상대하기 쉬운 안철수를 단일화 후보로 만들기 위해서 역선택을 하지 않는다는 보장이 어디에 있습니까? 마지막 네 번째, 윤석열 후보. <clears throat> 정권교체 여론이 많게는 55%, 정권 사수보다 압도적으로 많다라는 국민의 상당수가 압도적으로 정권교체를 지지한다라는 그런 여론의 현실만을 믿고 당당하게 의연하게 여론조사 경선 따위의 협박에 굴하지 아니하고 통큰 담판을 통해서 안철수를 굴복시키고, 안철수가 그마저 거부하고 안철수가 끝까지 완주를 하거나 이재명에게 가서 이재명과 후보 단일화를 하면 정권교체를 바라는 국민들이 윤석열 후보에게 확 쏠릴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 국면을 헤쳐나가야 됩니다. 그것이 윤석열답습니다. 감사합니다.